본 방송은 주식회사 모두렌탈에서 제공하는 렌탈 상품을 소개하는 방송으로 주식회사 모두렌탈로부터 제공받은 자료를 바탕으로 제작된 광고입니다. 이에 따라 롯데홈쇼핑은 본 렌탈 상품의 직접 판매 당사자가 아니며 렌탈 상품의 주문, 계약, 환불 등의 각종 절차와 계약 이행 및 해제, 해지 등은 렌탈 상품의 직접 계약자인 주식회사 모두렌탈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신용 등급에 따라 렌탈이 거절될 수 있으며 렌탈 조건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네, 싱크리더 음식물 처리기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날씨가 정말 더워지고 더워지고 더워지다 보니까 아, 손 까딱하기도 싫고 음식을 했다 하면 음식물 쓰레기, 그리고 갖다 버리러 가면서 땀 줄줄줄줄.
그쵸. 음. 어.
그리고 요즘에 문제는 더우니까 막 윙윙윙윙 날파리며 파리며 어,
뭐 날파리며 파리며 몇 시간 되지도 않았는데 어, 막 이런 이물질들이 너무 많이 생기잖아요.
으, 그죠?
이제는 그런 걱정하시지 말고 어, 이런 듣기만 해도 보기도 싫고 만지기도 싫고.
어, 어우, 아우, <laughs> 그죠?
음.
이만큼 음식물 쓰레기, 아이, 내일 버릴까라고 해서 잠깐 놔뒀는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막 냄새 막 난리 나는 거 알고 계시죠?
어.
그리고 아, 출근하는 우리 남편한테, 아니면 퇴근하는 우리 남편한테 여보 하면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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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우. 그러니까 가장 싫은 게 물걸레질 만큼 싫은 게 음식물 쓰레기 처리하는 건데 사실 남편분들의 몫이지만 이게 여름철에 쉽지 않단 말이에요.
어, 어, 아우 이거 이거 에이 에이 이거 잡을 수가 없.
어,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 날려버릴 수도 없고, 어.
아, 근데 남자가 왜 이거 잡지도 않고 지금.
그러니까 이거 잡는 것도 힘든데 이거 버리러 가는 이, 이것도 사실 좋지 않단 말이에요.
<laughs> 아우, 어, 그죠?
이제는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음.
저희 신혼 때 제가 처음에 여보 이거 좀 버려줘 그랬다.
그쵸?
아, 나 비유 약하잖아.
음.
비유 강한 당신이 버려 그랬다. 진짜 크게 부부싸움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쵸? 음.
여러분, 남편분들이 너무 좋아해요.
그쵸?
그리고 이거 보세요. 통 사용하시는 분들 이거 갖다가 버려. 또 이거는 갖고 와야 돼.
어.
갖고 와서 뜨거운 물에 또 이게 세척해내, 말려야 돼. 이런 거 너무너무 번거로우셨죠? 이거 다 싹 치워버리시고 음식물 쓰레기가 나온다?
그쵸?
그러면 바로 넣고 돌리면 끝! 너무 편한 싱크 리더로 함께 하시는데 여러 가지 음식물 처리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걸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첫 번째, 브랜드의 파워, 그 힘을 믿고 함께 해주세요. 여러 가지 상을 받았는데 올해죠. 대한민국 넘버원입니다. 대상 망설일 이유가 없는 거고요. 만족도에 있어서도 일 등이에요. 어머, 내가 써봤더니, 옆집도 써봤더니, 진짜 고객이 써봤더니 너무 좋더라. 히트 상품이고요. 이러한 인증마크 있는지 없는지도 꼼꼼하게 따져보셨으면 좋겠고요.
국내 기술력에 판매 이렇게 많이 했어요. 수출력까지 그 힘이 여기에 있고요. 이거죠. 음식물 처리기를 구입했는데 이것저것 신경 쓰기 너무 싫죠. 잔여물 수가 없습니다. 필터 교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넣고 돌리면 끝.
그쵸?
바로바로 처리. 음식물 쓰레기가 요만큼 나온다. 넣고 돌리면 끝. 많이 나온다. 넣고 돌리면 끝. 얼마나 간단해요.
그 대구경으로 넣고 돌리면 되는 원터치 방식인데 오늘 이 방송에서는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일단 결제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상담 예약만 남겨주시면 삼중 안전 센서가 들어가 있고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만 만든 싱크리더의 그 기적을 느끼시는 건데 결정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결제하시는 게 아닙니다. 상담 예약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 여기에 이만 원대로 맞춰드렸는데 청구 할인까지 받아가시면 월 만 원대.
음.
너무 괜찮은 금액이잖아요. 근데 이걸 하루로 나눠보면 오백육십사 원 꼴.
오, 너무 좋아요. 어.
사실 왕복 지하철비도 안 나오는 그런 저렴한 금액으로 이제는 집안일에 노고를 딱 덜어드리는 건데 여기에 오늘 오백 원입니다.
아, 그러네요.
근데 뚜껑을 드리죠. 여기에 영국에서 온 인덕션 삼 종 냄비까지 모두 드리니까 사실 방송에서 이 조건 대박 조건이잖아요.
네. 대박이에요.
음.
인덕션이 되는 일 종만 아니라 이 종을 다 챙겨드린다.
음?
이것도 대단한데 삼 종 모두 다 풀세트로 인덕션 사용 가능한 냄비 챙겨드릴 거고요. 많은 분들이 이거 분쇄해서 미생물이 먹어치우는 방식이어서 어, 아니 궁금해요 <laughs> 하시거든요.
그쵸?
그래서 투명 뚜껑까지 보여드립니다.
음.
다 드릴 거예요. 일단 나옵니다. 아우, 이, 이거 솔직히 이렇게 안 있어요.
음.
이런데 막 올려놓고 막 쌓아놓고 막 이거 왜 안 불려놨어?
아, 그쵸.
왜 다 안 먹었어? 막 이렇게 되잖아요.
음.
모아놓지 마세요. 분쇄 막 냄새나고 부패되고 난리가 납니다. 그러면 이거 나오면 어떻게 하냐? 자, 음, 그쵸?
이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싱크리더가 있기 때문에 연속성, 이제는 음식물 쓰레기는 끝!
바로바로, 그쵸?
고민 없애시면 되는 거고 국 나와요, 찌개 나와요, 반찬 나와요.
밥 나와요, 국 나와요.
아니 여름철에 뭐 얼마 되지도 않는데 이런 음식들 계속 쌓이시잖아요.
네, 그쵸? 어.
하지만 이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기술력입니다.
여러분 이거 투명 뚜껑을 다 챙겨드리는 거예요.
음.
여러분 이거 정말 좋죠? 안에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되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라고 해서 저희가 특별하게 제작을 해서 다 드리는 거고요.
음.
그리고 뚜껑 방식이 좋은 거, 이거 들어가가지고 나중에 안전 문제 되는 거 그런 거 없습니다.
그쵸? 음.
자, 분쇄해서 미생물이 먹어치우는 방식. 어?
얼마 되지도 않았잖아요.
얼마나, 그쵸?
깔끔하게 투명 용기 속 그 느낌을 받아가시는 거예요.
짜잔! 너무 깨끗하죠?
그쵸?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이렇게 또 설거지를 했어요.
끝나지 않죠?
음식물 쓰레기는 또 끊임없이 나옵니다.
응?
어, 설거지 다 했더니 어, 여보 여보 좀 출출한데 과일 좀 먹어볼까?
아, 과일 먹고 껍질들 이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마찬가지로 연속성이 가능하니까 넣고 돌리기만 하면 바로 시작!
나오죠. 음, 음, 네.
보여드릴게요. 이런 큰 용량의 모든 음식물 처리기를 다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이제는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면 아우 남편이 버려줄까 여보 여보 그리고 아우 아이들 재워놓고 이거 밤에 나가자니 조금 그렇고 아 그러니까 일단 날씨가 더워지면서 냄새 막 날파리 때문에 걱정인데 그런 너무 깔끔하죠?
음. 어머나. 정말 깔끔하잖아요.
너무 편하죠?
어디 갔어요?
그렇죠? 이런 기술력 여러분 삼 세대입니다.
음.
넣고 돌리면 끝.
그쵸?
이십오 초의 기적입니다. 이십오 초. 엘리베이터 벨 누르고 기다리는 그 속도에 여러분 음식물 처리가 완전 되는 거예요. 백 퍼센트 배출이 되는 이런 특허 기술이 있는지 없는지도 꼭꼭 따져보셔야 되겠더라고요. 자, 여러분 특허받은 기술력 보여드립니다. 역시 싱크리더 뚜껑 자체.
음.
여기서부터 출발이 되는 거 알고 계시죠? 특허 받았고요. 그리고 삼중의 회전 난로 회오리 방식으로 특허, 특허, 특허. 특허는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보여드렸죠? 너무 쉬워요. 넣고 돌리면 끝!
간단하게 원터치로 가능한 건데 오늘 이 방송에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결제하시는 게 아닙니다. 음. 결정하시는 게 아니에요. 상담 예약만 남겨주시면 되는 건데 대박이요. 만 원대입니다. 음. 이것도 너무 좋은 금액이잖아요. 더 좋은 거는요. 하루에 오백 원 꼴.
오백 원대. 와.
왕복 버스비, 지하철비도 안 나오는 그 금액으로 이제는 골칫거리를 없애시는 거고 여기에 오늘 예약만 남겨주시면 어머나 투명 뚜껑을 드리고요.
어. 네.
어머나 로얄 튜터 인덕션 냄비 삼 종. 이것도 금액 만만치 않거든요.
네.
다 드려요.
투명 뚜껑도 받으시고 인덕션이 되는 냄비도 받으시고 상담 예약만 남기셔도 저희가 엔젤리너스 커피 쿠폰까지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다 드릴 거고요.
음?
그리고 제네시스 지 팔십이 있잖아요.
롯데 원티비만이 쏠 수 있는 대박 조건들을 만들어놨고 하루에 오백 원입니다, 고객님.
네.
너무나 괜찮은 금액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상담 예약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넣고 돌리면 끝!
그렇죠?
바로 쓰시기 바랍니다. 네, 싱크리더 음식물 처리기입니다. 일단 상도 대상 받았고요. 넘버원, 고객의 만족도에 있어서 일 등 선정, 히트 상품이 바로 싱크리더예요.
싱크 리더가 이렇게 선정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음식물 처리기만 만든 전문 브랜드예요. 이십오 초 만에 백 퍼센트 배출이 가능한 이 기적 느껴보시는 거거든요.
넣고 돌리면 끝. 너무 쉽죠?
그렇죠?
이제는 여러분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냥 바로바로 나오면 넣고 돌리면 끝나는 거고요. 아주 작은 소량도 바로바로, 많은 용량도 바로바로 더운 날씨에 버릴 필요가 없는 거죠.
여름철에 이제 음식물 쓰레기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소량, 대량, 우리 온 가족 식사 마음껏 하시되 간편하게 정리하시는 거예요.
와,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면 아우, 요즘에 날씨가 더워서 더 스트레스 받고 조금만 게을러서 모아두면 막 부패가 돼서 뚝뚝뚝뚝뚝뚝.
아, 진짜. 음. 어우. 그쵸. 국물 떨어지고 날파리 꼬이고 파리들 어떡하실 거예요? 이제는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사용하시되 하루에 오백 원이에요.
어, <gasps> 아니 오백 원대로 남편 눈치 안 봐도 돼요.
아.
그리고 연세 많으신 분들은 요즘에 젊은 부부들은 조금 남편이 벌어진다고 하더라도 연세 한 오십 대, 육십 대 되신 우리 남편분들은 어허, 어이, 어이, 어디 남자가 막 이러시나.
음? 그쵸.
<laughs> 저희 친정아빠가 예전에 또 그랬거든요.
음, 음.
그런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너무 좋아서 여성분도 좋아하지만 저 음식물 처리기 렌탈 방송 참 많이 진행합니다만 남성분들도 그렇게 예약을 남겨주세요.
사실 음식물 처리기는 남성분들에게 더 필수가, 남성분들 좀 엘리베이터 탈 때 좀 민망하기도 하고 쑥스럽기도 하고, 심지어 여름철에는요 등에 땀 맺히고 정말 버리러 가기 싫잖아요.
눈치 보고.
하루에 오백 원꼴로 바꾸시되 간단하게 안전하게 바꾸시는 거예요.
네, 요 오늘 최종 결정이 아닙니다. 여러분 결제하실 것도 없어요.
그쵸?
어, 관심 있다, 알아봐야겠는데 어우, 날씨가 더워져서 음식물 처리하는 게 정말 골칫덩어리인데 라고 하시는 분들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무료로 상담 예약만 받습니다. 역시 첫 번째 브랜드의 파워죠. 네, 브랜드 여러분 보시게 되면 지금 여러 가지 설계부터 개발을 해요, 생산을 해요, 품질 관리에 에이에스까지 모두 다 책임집니다.
음식물 처리기만 만든 싱크리더니까 가능하고요. 이거죠. 백 퍼센트 made in Korea. 믿고 쓰실 수 있고 오히려 해외로 수출하는 브랜드가 싱크리더입니다. 대상이 몇 개고요. 금메달이 몇 개인지 모르는 이 기술력 믿고 쓰시는데, 자꾸 말씀드리는 게 하루에 오백 원꼴이잖아요.
네.
버스 왕복비도 안 나옵니다.
가격 너무 좋아요. 그런데 여기저기 저도 여러분 처음에 음식물 처리기 할 때 첫 번째 기준이 브랜드였어요. 어떠한 기술력으로 어떻게 만들었는지, 사후 관리까지 얼마나 철저한지, 그래야지 탈이 없는 거 알고 계시죠? 렌탈 방송이 또 좋은 게 쓰시면서 무료로 다 에이에스 해드릴 거고요. 방문 점검을 해드려요. 그리고 눈치 빠르신 분 보셨어요? 뚜껑이 투명이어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보여요.
뚜껑을 넣고 돌리시기만 하면 되는데 어떻게 처리되는지 투명 뚜껑을 보내드리니까 조금 더 깔끔하게 보실 수 있고, 아니 사실 요즘 집에 있는 시간 많으시잖아요.
음.
식사하는 양도 늘어나실 거고요. 더 빨리 처리해 주셔야 되는데 여름이 오기 전에 이 여름철에 바꾸셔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여러분 나온다 나온다 조금 나와도 넣고 돌리면 끝.
음.
많이 나와도 넣고 돌리면 끝.
어.
쉽고 편안하게 이제 여유 있는 <laughs> 주방 생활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방송 중에 결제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투명 뚜껑 챙겨드릴 거고요. 인덕션 사용 가능한 냄비 삼 종입니다. 인덕션 사용 가능한 냄비 삼 종도 챙겨드리고요. 오늘 최종 결정이 아니어서 어, 무료로 상담 예약만 남기셔도 혜택이 쏟아지죠.
상담 예약만 남기시는 거고요. 결제를 안 하셔도 됩니다. 하루에 오백 원꼴인데 엔젤리너스 커피를 드리고요. 하루 오백 원꼴인데 제네시스의 주인이 되실 수 있는 대박 기회예요.
우후! 네, 싱크리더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무료로 상담 예약만 받습니다.
그걸로 돼. 조금 낮추어 돌아봐. 삶이 무거울 때 아무 말 없이 뛰고만 있는 많은 사람들 이제는 웃는 거야. Smile again. 행복한
어, 날씨가 더워도 더워도 너무 더워요.
그쵸?
가만히 있어도 땀이 뚝뚝뚝뚝. 그런데 음식해서 아, 설거지했더니 이, 아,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죠.
어우. 안 그래도 여름철에 꿉꿉한데 어우, 이 파리, 날파리들 잡을 수도 없고.
어우, 냄새. 아이고, 아유, 아, 아유, 이러죠.
아니, 이 국물 보세요. 뚝뚝 떨어지고 어우, 아무리 제때제때 처리한다 해도 쉽지가 않잖아요.
아우, 이거 잘 잡히지도 않아요.
어우, 진짜 도망가고 싶어요, 막.
파리는 정말 이렇게 잡히기라도 하지.
어.
날파리는 어쩔 거예요. 근데 이거 정말 어우, 표정 봐.
음, 국물 보이시죠?
남, 남편들도 너무 싫어하고요.
진짜.
이 통이 문제예요, 또.
음.
이 통은 정말 이거를 갖고 또 내려가, 이거는 갖고 또 올라와, 씻어야 돼, 말려야 돼. 이 자체만으로도 냄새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 그리고 저희 집은 예전에 카드였거든요.
아, 맞아요.
카드 또 잃어버리면 음식물 쓰레기 또 버리지도 못해요. 버리는 시간도 있어요.
아유.
그리고 여름철에는 너무 많이 버리니까 꽉 차잖아요. 그럼 이거 가지고 내려갔다가 어머 안 되네. 갖고 또 올라와요.
어휴.
며칠 묵히는 거죠. 한 시간, 두 시간만 모여 있어도 냄새 막 올라오는 거 알고 계시죠?
음.
바로 보여드립니다. 음식물이 막 나와요. 어쩔 수 없.
그쵸.
이거 싹싹 먹으면 얼마나 예뻐요.
음.
그죠? 아, 밤에 왜 이렇게, 이렇게 과일을 이렇게 깎아달라고 하는지.
과일을 싹싹 먹으려고 해도 껍질이란 게 있잖아요.
그죠? 요것들이 어떻게 처리하느냐.
음.
모아두지 마세요.
음.
여러분, 냄새 납니다. 부패돼요. 날씨 너무 덥습니다. 비와봐요. 그죠? 국물. 음.
꿉꿉하고요. 찌개, 밥, 온가족 식사.
음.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시니까 식사량도 늘어나실 텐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모든 음식물 처리기라고 명명되는 것들은 다 처리가 됩니다.
어. 그죠? 어. 그죠? 어.
어떻게?
이렇게 하고
넣고 돌리면 끝!
끝! 아니, 신경 쓸 거 하나도 없어요.
아무것도 안 하셔도 돼요. 어.
주변에 여러분 이렇게 하고 손에 묻은 거 이렇게 싹싹싹싹 닦아주고 두 손은 놀고 있습니다.
그쵸?
아무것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응.
넣고 돌리면 끝! 정말 쉽잖아요. 그, 자, 그리고 방송 중에 결제하시면 투명 뚜껑을 챙겨드리니까 어머? 아니, 이렇게 돌아가고 있구나.
어머?
아, 이런 방식이구나.
바로 확인이 가능한 투명 뚜껑까지.
와, 대박이죠?
너무 깔끔하죠?
진짜 쉽죠?
싱크대 지금 설치한 것 같죠?
너무 쉽죠?
대박입니다.
이십오 초면 끝나는데 그 전에 투명 뚜껑 드리니까 보여요?
응?
다 처리가 됐네.
그쵸?
열면 되는 거고요.
응?
자, 또 갑니다. 연속으로 되나요? 라고 하시는데 아유, 과일.
아유, 또 밥 먹고 나면 과일들 땡기시잖아요.
어.
근데 과일은 껍질이 나온단 말이에요.
어. 그죠? 그죠?
과일도 부패가 정말 잘 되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 네.
넣고 돌리면 특허받은 기술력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신경 쓸 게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자, 그리고 여러분 이게 뚜껑이 아니면 나중에 막 이런 게 막 끼고 이러면 그죠?
아우, 불안하죠?
위험하잖아요. 그런데 아예 차단이에요.
음?
어, 그래서 싱크리더, 싱크리더 알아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오늘 결제 금액 없습니다.
지속성이 가능한 싱크리더고 아니 정말 깔끔하잖아요.
끝. 어,
싱크대에서 설거지를 하셔도 되고 물만 뿌리면 오늘 방송 중에는 또 투명 뚜껑까지 드리니까 이 대박 조건을 즐기시는 겁니다.
어, 너무 좋죠?
음,
신경 쓸 필요가 없죠. 아래쪽에 지금 보여드리게 되면 세 가지 특허 기술까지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역시 싱크리더. 그리고 정말 좋은 거는 편해요.
간단하죠.
쉬워요. 넣고 돌리면 끝! 이십오 초의 기적이라고 말씀드리는데 투명 뚜껑을 드리니까 아니 이십오 초 전에 다 됐는데 그냥 열어서 또 바로 연속으로 쓰시면 됩니다.
음,
브랜드의 파워, 그래서 대상. 고객 만족도에 있어서도 일 등, 히트 상품, 그리고 어떠한 인증을 받았는지 국내 기술이에요, 수출을 해요, 이렇게 많이 설치를 했습니다.
와,
잔여물 수가 없어요. 어, 뭐 필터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요. 없습니다.
그쵸?
넣고 돌리면 끝. 너무너무 쉽고 편안하게 쓰셨으면 좋겠고요. 좀 전에 보여드렸죠? 특허, 특허, 회오리 방식. 이것도 여러분 따져보니까 아래쪽에서 이렇게 도는 거하고 회오리 방, 여러분 믹서기도 여러분 이렇게 회오리 방식 완전 다르잖아요.
아,
이 힘이 다르더라고요. 완벽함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특허의 기술. 자, 오늘은 관심이 있다.
음.
무료로 상담 예약만 받습니다.
이런 최고급 모터가 들어가 있는 비엘디씨 모터가 있는데 오늘은 결제하시는 게 아니라 상담 예약만 남기시면 되고 금액도 너무 좋습니다. 만 원대로 맞춰드렸고요. 더 좋은 거는요. 하루에 오백 원꼴이에요.
어, 좋아요, 좋아요.
기적의 가격. 이제는 그 골칫덩어리를 하루에 오백 원꼴로 없애시는 건데 오늘 들어오셔야 되는 이유가 뚜껑을 드리고요.
짜자잔. 어, 뚜껑.
아니 예쁘죠? 고급스러운 인덕션 냄비 삼 종까지.
네. 지금 인덕션 삼 종이에요. 날씨가 더워지면서 여러분 요리 쉽고 편안하게 하고 싶고 인덕션 되는 건 비싼 거 알고 계시죠?
그쵸?
그리고 여러분 이거 정말 대단한 거예요. 어?
음.
아무것도 아, 여러분 그냥 뚜껑이 아니라 투명 뚜껑이에요. 안에 돌리는 게 어떻게 보이는지 늘 궁금하셨잖아요. 정확하게 내가 확인할 수 있는 완벽함.
음.
투명 뚜껑까지 다 챙겨드릴 테니까 함께해 주시고요. 오늘 최종 결정 아니에요. 컬러 두 가지 지금 결정하시는 거 아닙니다.
음.
관심 있다면 무료로 상담 예약만 완료하시기 바랍니다.
Here we go. 여긴 서머. 지금 라디오 켜. 흘러나오는 favorite song. Hey, turn it up. 뜨거운 리듬 이끄는 대로 드라이브. 눈이 부신 여름 속으로. Oh, oh. 창을 넘어온.
넣고 돌리면 끝! 이십오 초의 기적이죠.
기적의 시간 이십오 초고요. 넣고 돌리면 끝! 근데 소량도 가능하고요. 대용량도 가능하고 바로바로 즉각성이 가능한 싱크리더잖아요.
바로 바로 이게 중요합니다.
그쵸?
어, 묵히지 마세요. 부패되고 남, 냄새 나고 날씨가 더워져서 한 시간만 놔둬도 막 물 생기잖아요.
아, 으,
날파리 음, 아우, 막 그 벌레들이면, 그죠? 바로바로 넣고 이러한 <laughs> 스트레스 이제는 고민이 없다라는 거죠.
아무리 정리를 잘 하시려고 해도 이런 또 국물들이 뚝뚝 떨어지고 남편이 출근길에 아우 출근길부터 무거워져요.
어,
어깨를 날려드리고 가벼운 걸, 발걸음을 만들어 드리는데 하루에 오백 원입니다.
저거 버릴 때 막, 맞아요. 이거예요. 켜봐요. 뚝뚝 떨어져 봐요.
진짜.
그래서 나갈 때 물티슈라든가 왜 일회용 장갑 같은 거 이렇게 끼고 하잖아.
응.
근데 그거 버릴 때도 만만치가 않아요. <laughs> 자, 싱크리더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허받은 기술이고 서비스까지 따져보시고 가격이 하루에 오백 원꼴이면 너무 좋잖아요. 자, 결제 금액 없는 날 무료로 상담 예약만 완료하셔도 커피 쿠폰 쏩니다.
그쵸?
그리고 요즘에 차 대세라고 하는 제네시스 지팔십.
그 좋다던 제네시스가 상담 예약만 남기셔도 지 팔십입니다, 고객님들. 지 팔십. 그 최신상의 제네시스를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이 하루에 오백 원꼴이니까 일단은 들어와 주세요.
네. 자, 결제 금액 없습니다.
음?
편안하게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무료로 상담 예약만 받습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야자 너무 그늘 아래 졸고 싶고 뜨거운 여름밤에 바람은 불고 너무 쉽게 사랑 빠져버릴 nineteen. 우린 제법 어울리고.